안녕하세요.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비도 내리는데 매매도 꼬이면서 또 하지 말아야 될 짓을 제가 오늘 또 저지르고 말았습니다. 기분이 아주 착잡한데요. 통제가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께 매매 내역을 보여다, 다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까 제가 통제를 나름 잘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통제만 잘 하면은 다음 달부터 시드를 진짜 늘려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오늘 확실히 나는 아직 멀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. 일단 오늘 저는 세 종목을 매매를 했고, 첫 번째는 알테오젠 시가베팅을 진입을 했어요. 알테오젠이 어제 시간외에서 많이 빠진 상태로 출발을 했거든요. 칠만 오천사백 원 이 구간, 이 구간이 시간외 종가 가격이었는데 쭉 빠져서 시작을 했죠. 그런데 오늘 시가 갭이 어제 종가에 비해서는 많이 떠서 시작을 했어요. 그러면서 호가창 흐름도 좋았고, 그래서 시가베팅 진입을 했는데 흐름이 안 좋아서 끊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다른 종목들을 둘러보다가 아무래도 이게 흐-, 다시 올려주는 게 여기 뚫고 갈 것 같아서 다시 여기 또 진입을 했는데 못 가주는 흐름에 끊고 있다가 결국에 뒤늦게 보니까 다 뚫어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또 이 높은 곳에서 다시 진입을 했다가 또 끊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에 계속 당했는데, 그래서 뭔가 멘탈이 초반부터 나갔던 것 같고, 그래서 알테오젠은 매매를 그렇게 마쳤고, 다음에 포스코스틸리온 관심 종목에 있었던 종목이죠. 이 종목을 기준봉 매매를 진입을 하는데 평단을 여기서 잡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 여기서 못 잡고 놓쳤으면 안 들어가야 되는 건데, 이 앞에 매매에서 이미 멘탈이 안 좋다 보니까 이거를 쫓아갔어요. 제가 매매하면서 이런 짓만 좀 하지 말자, 이거를 며칠 전에 엄청 다짐했거든요. 그러니까 못 먹는 건 괜찮은데 잃을 만한 매매를 하지 말자. 그럼 여기서 평단 따라가는 거 자체가 아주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걸 안 했어야 되는데 거의 충동적으로 진입한 느낌이고 결국에는 내려가는 흐름에 끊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매매를 멈춰야 정상인데 이미 여기 진입했을 때부터 제가 이성의 끈을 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종목 더 했는데 KTCS라는 종목을 보다가 여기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이 보여서 처음에 진입을 했습니다. 그랬는데 이게 못 가주는 흐름에 원래는 여기까지 빠졌거든요. 그러면 저는 돌파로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못 가주면 끊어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버텼습니다. 이게 버티면 안 되는 건데 버텼고 뭐 결과적으로는 올라가긴 했지만 이거 만약에 빠졌으면은 저는 이제 멘탈적으로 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이거를 버티고 또 올라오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뺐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도 후회를 엄청 하고 원래는 손절 자르려고 하다가 또 기다렸어요, 이거를. 그래서 또 찌르는데 여기서는 제가 비중을 더 실었습니다. 원래 이런 짓을 절대 하면 안 되는데 비중을 더 싣고 본전 탈출 기회를 줬는데 안 나오고 여기서 또 뺐거든요. 그러면 평소 비중 실는 것보다 더 실어놓고 빠지는데 손절을 안 하고 또 버텼습니다. 이거를 저는 이번 매매는 진짜 완전 진입도 한 거 자체도 뇌동인데 보통은 제가 뇌동으로 진입을 하더라도 약간 정신 차리고 또 끊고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버티기까지 했어요. 제가 버티기 하는 거는 평소 안 하던 행동인데 멘탈이 많이 무너졌던 것 같고 결국에는 가주는 흐름이 나왔는데 이것도 제가 막상 가주니까 버틴 거 이거 가주는 거 먹지도 못하고 본전가 근처에서 절반 다시 물량 날리고 남은 비중으로만 버텼는데 매도를 하긴 했는데 요 정도 선 수익 마감이 됐고 아주 소량만 남은 거 끌고 가다가 매도하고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손실이 이것도 큰 편이긴 한데 일단은 진짜 하지 말아야 될 짓을 두 개나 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고 다음 달에 시드 올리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다는 거를 다시 깨닫고 다음 달까지 통제 다시 한번 해보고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은 오늘 매매 잘하셨길 바라고, 이게 참 자꾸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준다는 게 창피하고 약간 쪽팔리기도 하고 한데, 멘탈 다시 잡고 내일부터 제대로 통제하는 모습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